순자야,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 아침에 안경 어디 뒀는지 한참 찾았잖아. 나 치매 오는 거 아니야?
에이, 영자야, 그건 그냥 나이 든 거지. 근데 나도 어제 드라마 보다가 주인공 이름 까먹어서 딸한테 물어봤네. 근데 치매 걱정돼서 병원 갔더니 식습관 바꾸래.
식습관? 뭘 먹으라는 거야?
달걀이랑 고등어랑 브로콜리 먹으래. 근데 나 브로콜리 별로야. 쓴맛 나잖아.
하긴, 나도 고등어 비려서 안 먹어. 근데 치매 예방하려면 어쩔 수 없나. 우리 같이 좀 알아볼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68세 현역 신경과 전문의 장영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치매 예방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나이 들면서 치매 걱정 한 번쯤 해보셨죠? 저도 병원에서 환자분들 진료하고 주변 지인들 보면서 오늘의 이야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매일 실감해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삶의 질, 가족과의 관계까지 흔들 수 있는 병이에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지금부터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잘 챙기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답니다. 오늘은 제 치료 사례와 지인들의 실제 이야기를 곁들여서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편하게 커피 한 잔 들고 같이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치매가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먼저 숫자로 좀 볼게요. 2024년 기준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가 1,000만 명을 넘었어요. 그런데 이 중 100만 명, 그러니까 10명 중 1명이 치매 진단을 받고 있죠. 더 무서운 건 나이가 들수록 이 비율이 엄청 높아진다는 거예요. 75세쯤 되면 4명 중 1명, 85세 넘으면 거의 2명 중 1명이 치매를 겪고 있대요. 2035년엔 치매 환자가 180만 명, 2050년엔 300만 명에 이를 거라는 예측도 나왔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여러분, 혹시 주변에 치매로 힘들어하는 분이나 그 가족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병원에서 매일 그런 분들을 만나는데 그분들의 눈빛, 가족들의 한숨 소리가 아직도 생생해요. 치매는 갑자기 뿅 하고 오는 병이 아니에요. 서서히 다가와서 어느 순간 우리 삶을 덮쳐오죠.
그 전 단계가 바로 경도인지장애와 경도행동장애예요. 경도인지장애는 기억력이나 언어 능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단어가 잘 안 떠오른다거나 TV 보면서 아, 저 연예인 이름이 뭐였더라? 하고 한참 고민하는 경우 있죠? 이게 건망증이냐 경도인지장애냐 구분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누가 힌트를 주면 아, 맞다 하고 바로 떠오르면 건망증, 하지만 힌트를 들어도 생소하거나 한참 뒤에야 겨우 떠오르면 경도인지장애일 가능성이 높아요. 또 경도행동장애는 행동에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평소 온화하던 분이 갑자기 급해지거나 짜증을 잘 낸다거나 상황에 맞지 않게 행동하시는 거죠. 제가 진료했던 70대 초반 남성 환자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원래 조용하고 점잖으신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식당에서 큰 소리로 종업원을 나무라시고 장례식장에서 부적절하게 웃으시는 일이 잦아졌대요. 가족분들이 아버지가 왜 이러시지? 하면서 걱정하시다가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해 보니 경도행동장애로 렘수면 행동장애도 동반돼 있었어요. 잠을 자면서 욕을 하시거나 손발을 휘두르셔서 부인께서 밤마다 잠을 못 주무셨대요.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약물 치료와 생활 습관 교정을 병행했더니 지금은 많이 안정되셨어요. 이런 경우 방치하면 치매나 파킨슨병으로 진행될 수 있으니 꼭 전문의 진찰을 받으셔야 해요. 여러분, 혹시 최근에 단어가 잘 안 떠오른다거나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시는 자신이나 가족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소한 변화라도 그냥 넘기지 마시고 메모해 두셨다가 병원에 상담해 보세요. 이게 치매 예방의 첫걸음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치매 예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식습관이에요. 우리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 엄청난 영향을 받거든요. 혈관 건강과 뇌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음식들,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게요. 먼저 저는 치매 예방 음식으로 단연 달걀을 첫 번째로 꼽고 싶어요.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영양소가 꽉 차 있죠. 특히 콜린이라는 성분이 뇌신경 세포막을 구성하고 기억력 호르몬인 아세틸콜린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해요. 실제로 치매 환자들에게 처방하는 약 중에 콜린 계열 약물이 있을 정도니까요. 또 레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걸 막아줘요. 달걀 노른자 먹으면 콜레스테롤 올라간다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연구 결과 달걀 노른자의 레시틴 덕분에 나쁜 콜레스테롤 상승은 크지 않다고 나왔어요.
제가 진료했던 65세 여성 환자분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고 오셨어요. 단어가 잘 안 떠오르고 가끔 물건을 어디 뒀는지 까먹으셔서 걱정이 많으셨죠. 식습관을 물어보니 고기는 잘 안 드시고 채소 위주로만 드시는 거예요. 단백질이 부족한 식단이었죠. 그래서 저는 하루에 달걀 한두 개를 꼭 챙겨 드시라고 권했어요. 특히 6분 정도 삶은 반숙 달걀을 추천드렸죠. 노른자가 살짝 촉촉한 상태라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아요. 이분은 달걀과 함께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채소를 곁들여 드시기 시작했어요. 비타민C가 부족한 달걀의 단점을 채소로 보완한 거죠. 6개월 뒤에 다시 오셨을 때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눈에 띄게 좋아지셨어요. 환자분이 선생님, 요즘 머리가 맑아진 기분이에요 하시면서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나요. 그 웃음이 저한테는 큰 보람이었어요. 달걀 드실 때 삶은 달걀이 제일 좋아요. 구운 달걀은 단단해서 소화가 좀 느리고 후라이 하실 땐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쓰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달걀 후라이 위에 들기름 한 숟갈 뿌려 먹는데 고소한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혹시 달걀 어떻게 드시는지 여러분만의 레시피 있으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건 등푸른 생선과 들깨예요. 고등어, 정어리, 연어 같은 생선은 오메가3와 DHA가 풍부해서 뇌에 영양을 공급하고 기억력을 강화해줘요. 들깨는 오메가3 중 감마리놀렌산이 많아서 혈관 건강과 장 건강에 좋아요. 제 고등학교 동창인 김 선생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김 선생은 67세인데 몇 년 전부터 혈압이 높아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계속 올라가더래요. 신경과 의사인 저한테 전화와서 영철아, 나 치매 걸리는 거 아니야? 하면서 걱정하더라고요. 검사해보니 경도인지장애 초기 단계였어요. 저는 김 선생한테 일주일에 고등어 2번, 들깨는 국이나 반찬에 매일 넣어서 먹으라고 했어요. 김 선생 부인이 요리 솜씨가 좋아서 고등어 조림, 고등어 구이를 매주 챙겨주셨대요. 들깨는 통들깨를 살짝 볶아서 된장국이나 나물에 뿌려 먹었고요. 1년 뒤에 다시 검사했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기억력 테스트 점수도 많이 개선됐어요. 김 선생이 너 말 듣길 잘했다면서 저한테 고등어 한 박스 보내줬던 게 생각나네요. 그 고등어 먹으면서 저도 덩달아 건강해지는 기분이었어요. 여러분, 고등어 냄새 때문에 꺼리신다면 요즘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고등어 필레 제품도 나왔어요.
들깨는 통들깨로 드시는 게 제일 좋고 들기름으로 드실 땐 샐러드나 반찬에 살짝 뿌려보세요. 고소한 향이 식욕을 돋워줄 거예요. 브로콜리와 블루베리도 빼놓을 수 없죠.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혈관 건강과 항암 효과를 줘요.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 뇌신경 기능을 높이고 시력도 개선해줘요. 저는 브로콜리를 주 한두 번 살짝 데쳐서 고추장에 찍어 먹는데 정말 맛있어요. 블루베리는 주 3번 작은 밥 공기 하나 정도 드시면 딱 좋아요. 제 환자 중 72세 여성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시력이 점점 나빠지고 기억력도 떨어져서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해 보니 경도인지장애였고 식습관을 보니 과일과 채소를 거의 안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브로콜리와 블루베리를 적극 추천드렸죠. 이분은 처음엔 브로콜리가 좀 쓴 것 같아요 하셨는데 고추장이나 마요네즈 소스에 찍어 드시더니 점점 좋아하시더라고요. 블루베리는 냉동 블루베리를 사서 아침에 요거트에 섞어 드셨대요. 3개월 뒤에 오셨을 때 선생님, 눈이 좀 더 선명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물건 놓은 데를 덜 까먹어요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 들으면서 정말 보람 느꼈어요. 여러분, 브로콜리나 블루베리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맛이 낯설다면 이렇게 소스나 요거트랑 같이 드셔보세요. 입맛에 맞게 즐기는 게 중요해요. 호두와 아보카도도 빠질 수 없어요. 호두는 오메가3와 트립토판이 들어있어서 뇌 건강뿐 아니라 기분까지 좋아지게 해줘요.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최고죠. 호두는 하루 23알, 아보카도는 샐러드나 과일과 함께 드시면 좋아요. 제 동료 의사인 박 선생 이야기가 떠오르네요. 박 선생은 69세인데 몇 년 전부터 피로감이 심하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하소연했어요. 검사해 보니 콜레스테롤이 높고 경도인지장애 초기 증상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박 선생한테 아침에 호두 두 알을 우유에 갈아 먹고 점심엔 아보카도 샐러드를 드시라고 했어요. 박 선생이 처음엔 아보카도가 좀 느끼하지 않나 하셨는데 레몬즙 뿌리고 토마토랑 같이 먹어보시더니 푹 빠지셨어요. 호두는 볶아서 호두 버터로 만들어 베이글에 발라 드셨대요. 6개월 뒤에 만났을 때 영철아, 요즘 머리가 맑고 피로도 덜해.
환자 진료할 때 집중도 잘 돼 하시더라고요. 그 밝은 표정 보니까 저까지 기뻤어요. 치매 예방하려면 좋은 음식만큼이나 나쁜 음식도 조심해야 해요. 혈관을 병들게 하고 염증을 일으키는 음식들 꼭 기억하세요. 먼저 라면, 칼국수, 흰빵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요. 이게 계속되면 지방간, 내장 지방이 쌓이고 치매 위험도 높아지죠. 제 환자 중 68세 남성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매일 아침 식빵에 잼 발라 드시고 점심엔 라면을 자주 드셨대요. 그러다 보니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 결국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어요. 저는 식빵 대신 베이글, 라면 대신 잡곡밥을 드시라고 했어요. 3개월 뒤에 오셨을 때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기억력도 조금씩 나아지셨어요. 이분이 선생님, 라면 끊으니까 몸이 가벼워요 하시던 게 기억나네요. 김치찌개, 부대찌개 같은 매운 음식도 조심해야 해요. 장내 유익한 유산균을 망가뜨리고 설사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유발하거든요. 장 건강이 나빠지면 치매 위험도 올라간대요. 제 지인 중 70세 여성분이 매운 떡볶이를 매일 드셨는데 자꾸 설사를 하시고 기억력도 떨어지셨어요. 검사해 보니 장 건강이 엉망이었어요. 매운 음식을 줄이고 대신 된장국이나 맑은 국을 드시게 했더니 장 상태가 좋아지고 기억력도 조금씩 회복되셨어요. 삼겹살, 곱창, 버터 같은 기름진 음식도 문제예요. 포화지방은 콜레스테롤을 쌓이게 해서 동맥경화를 유발하죠. 이게 혈관성 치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제 환자 중 67세 남성분이 황제 다이어트를 하신다고 버터, 커피, 삼겹살을 매일 드셨대요. 결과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치솟고 경도인지장애 증상이 나타났어요. 포화지방을 줄이고 대신 고등어나 아보카도를 드시게 했더니 6개월 만에 콜레스테롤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매일 라면 드시거나 매운 찌개 좋아하시진 않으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식습관만큼 중요한 게 생활 습관이에요. 수면, 운동, 뇌 자극 활동, 이 세 가지를 꼭 챙기세요. 먼저 깊은 수면은 뇌에 쌓인 독소, 특히 베타 아미로이드를 청소해줘요. 저는 매일 아침 6시 30분에 일어나요. 바쁜 날 늦게 자더라도 기상시간은 꼭 지키죠. 제 환자 중 71세 여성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밤늦게 드라마 보시다가 새벽 2시에 주무시고 아침 10시에 일어나시곤 했어요.
그러다 보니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셨어요. 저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시라고 했어요. 처음엔 힘드셨지만 2개월 뒤엔 선생님, 아침에 눈 뜨는 게 상쾌해요 하시더라고요. 수면 패턴이 고르게 바뀌면서 기억력도 조금씩 좋아지셨어요. 노년기엔 근력 운동이 필수예요. 근육량이 줄면 혈압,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치매 위험이 높아지죠. 저는 계단 오르기, 까치발 운동을 매일 해요. 제 지인인 68세 최 선생은 몇 년 전부터 무릎이 아프셔서 운동을 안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근육량이 줄고 기억력도 떨어지기 시작했죠. 제가 등척 운동을 추천드렸어요. 앉아서 다리를 쭉 뻗거나 손바닥을 맞대고 꽉 밀어보는 운동이죠. 관절 부담 없이 근력을 키울 수 있어요. 최 선생이 3개월 꾸준히 하시더니 영철아, 다리 힘이 생기니까 걸을 때 자신감이 생겨 하시더라고요. 기억력 테스트 점수도 올라갔어요. 뇌를 자극하는 활동도 치매 예방에 최고예요. 고스톱, 라인댄스, 당구 같은 활동이 좋아요. 제 환자 중 73세 남성분이 고스톱을 매일 가족들과 즐기셨어요. 판을 읽고 패를 계산하면서 뇌를 계속 쓰신 거죠. 이분은 경도인지장애가 있었지만 고스톱 덕분에 진행이 많이 느려졌어요. 또 다른 70세 여성분은 라인댄스를 시작하셨어요. 동작을 외우고 사람들과 교감하면서 뇌가 활성화된 거죠. 1년 뒤에 오셨을 때 선생님, 춤추면서 웃는 날이 많아졌어요 하시던 게 기억나요. 여러분, 최근에 새로운 취미나 활동 시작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고스톱 한 판, 춤 한 곡, 당구 한 게임이 뇌 건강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아시면 놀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고지혈증 관리가 치매 예방에 왜 중요한지 말씀드릴게요. 고지혈증은 동맥경화를 일으켜 혈관성 치매 위험을 높여요. 한국인은 탄수화물에서 지방을 합성하는 유전자가 발달해서 고지혈증 유병률이 높아요. 특히 35세 이상 남성의 절반이 고지혈증이라고 하니 심각하죠. 제 사례를 좀 털어놓자면 저도 39세부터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졌어요. 당시엔 바빠서 운동도 부족하고 술도 자주 마셨죠. 밥만 먹어도 콜레스테롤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고용량 약을 먹다가 식습관과 운동을 바꿨어요. 단 음식은 아예 끊고 고등어, 호두, 아보카도를 자주 먹었어요. 식사 순서도 바꿨어요. 채소 먼저 10분, 단백질, 마지막에 잡곡밥을 조금만 먹는 거죠. 지금은 최소 용량 약으로도 콜레스테롤을 잘 관리하고 있어요. 제 환자 중 66세 남성분은 고지혈증 때문에 혈관이 좁아져 있었어요. 매일 흰쌀밥과 삼겹살을 드셨죠.
저는 현미밥과 고등어, 호두를 추천드렸어요. 체중도 5% 감량하라고 했죠. 3개월 뒤 체중이 4kg 빠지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이분이 선생님, 요즘 숨 쉬는 게 편해요 하시던 게 아직도 생생해요. 자, 오늘 치매 예방을 위한 식습관과 생활습관, 그리고 제 환자와 지인들의 이야기를 길게 나눴어요. 달걀, 고등어, 브로콜리, 블루베리, 들깨, 호두, 아보카도로 뇌와 혈관을 지키고 정제 탄수화물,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은 피하세요. 규칙적인 수면, 근력 운동, 뇌 자극 활동으로 뇌를 깨워주세요. 고지혈증 관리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치매 예방을 위해 뭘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아침에 달걀 한 알? 고등어 한 점? 아니면 라인댄스 한 곡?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노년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저 장영철 68세 현역 의사로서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